슬래시 사진 제공 등호 이천십팔 트리플 에이 조직위원회 전 세계를 빛낼 별들의 축제 이천십팔 에이저 아티스트 어워즈의 티켓이 공식 오픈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레드카펫 행사, 생중계 등 시상식 관련 문의가 온, 오프라인을 통해 끊이지 않고 있다. 세계 최초 가수, 배우 통합 시상식 이천십팔 에이저 아티스트 어워즈, 조직위원장 박준철, 이천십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이하 이천십팔 트리플 에이는 오는 이십팔 일 시상식을 앞두고 팔 일 오후 여덟 시 K스타그룹, K스타워그룹, 의장 김효진. 티켓팅은 피씨와 모바일을 통해 사이트에 접속, 회원가입을 하면 참여할 수 있다. 이하 K스타그룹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티켓을 오픈한다. 이천십팔 에이에이에이는 페이스 티켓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구매한 티켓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사전에 페이스 등록을 해야 한다. 페이스 티켓은 아마존 웹서비스의 아마존 레코그니션을 기반으로 별도의 종이 티켓 없이 얼굴 인식만으로 입장이 가능한 K스타그룹의 새로운 바이오 입장 방법. 방법은 티켓을 구매한 후 어플리케이션 스타월릿을 다운로드하고 로그인해 페이스 등록을 하면 된다. 티켓 분실에 걱정 없이 빠르고 편리한 입장이 가능하다. 특히 이번 티켓팅은 암표, 프리미엄 양도, 위조 등의 음성적인 불법 문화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어 바른 공연 문화를 만들어 가는 데 기여할 예정이다. 본 행사 입장은 이 등록된 페이스 티켓으로 가능하다. 특히 레드카펫 행사, 생중계 등 시상식 관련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는 후문. 한편 티켓 오픈을 앞두고 시상식 관련 문의가 끊이지 않고 있다. 이천십팔 트리플 에이 시상식 본식에 앞서 이십팔 일 오후 한 시부터 파라다이스 시티 아트스페이스 플라자에서 진행될 레드카펫 행사는 티켓 없이도 누구나 관람이 가능하다. 또한 총 네 시간 반 동안 진행될 이천십팔 트리플 에이 시상식 현장 등은 주관방송사인 머니투데이 방송 엠티엔으로도 실시간 생중계될 예정이다. 특히 올해 역대급 라인업과 일 층 전석 스탠딩석을 예고하며 치열한 티켓팅 전쟁을 예감케 하는 이천십팔 에이에이에이에는 각 장르의 대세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한다. 라인업에는 방탄소년단, 워너원, 아이콘, 트와이스, 세븐틴, 지코, 뉴이스트 더블유, 몬스타엑스, 에이오에이, 마마무, 선미, 갓세븐, 세븐, 우주소녀, 구구단, 모모랜드, 스누퍼, 에스에프 구, 케이에이알디, 청하, 더보이즈, 프로미스나인, 스트레이키즈, 여자, 아이들, 디크런치, 아이즈원까지 가수 스물여섯 개 팀을 공개, 이병헌, 이준호, 장기용, 김다미, 김명수, 진영, 진주영, 이지은, 아이유, 주지훈, 류준열, 유연석, 김설현, 박해진, 류이호, 이승기, 정혜인, 최태준, 곽시양, 신현수, 이다희, 정인선, 하정우, 배수지, 성훈, 차은우, 최민호가 합류했다. 이천십팔 에이저 아티스트 어워즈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스타뉴스, 스타뉴스, 가 주도하며 에이저 아티스트 어워즈 조직위원회의 주관으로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 글로벌 허브시티 인천 남동 체육관에서 개최된다.